자, 수호가 쓱싹쓱싹 얼마나 잘 자르는지 아저씨 보여줄 거야? 또 뭐 잘라볼까?
레몬.
레몬. 우와! 이야! 한 방에 잘랐잖아. 우와, 대단하지요, 아저씨?
아저씨 보여줄 거야, 내가.
이번에는 뭘 자르지?
키위.
아저씨 키위예요. 이번엔 보세요.
아기 보여주세요.
아저씨 잘 봐요. 한 방에.
아기 보여주세요.
한 방에 잘랐지요?
아기 보여주세요.
아기?
아기 보여주세요.
무슨 아기? 수호가 아까 식당에서 뒤에 앉은 아저씨를 어떻게 했지?
마음을 사르르 녹여지.
아, 수호가 아저씨 마음을 사르르 녹였지.
아저씨 맛있게 먹으라고. 아저씨 마음을 사르르 녹여줬지.
그래, 마음을 어떻게 녹여야 돼, 수호야? 그렇게 하면 마음이 사르르 녹을까?
엄마 벌써 녹았어요.
엄마는 벌써 녹았지. 아저씨 마음을 또 녹여줄게요. 잘 봐요. 수호가 녹여줄게요. <laughs> 아저씨도 다 녹았겠다, 그치?
아저씨 식당에서 다 녹았겠다.
그치, 식당에서 그 아저씨 마음이 사르르 다 녹았지, 수호 때문에. 당근도 한 방에 자르고, 우와.
아저씨 보여줄 거야.
아저씨 보세요. 수호가 한 방에 자릅니다. 우와! 우와! 힘! 그건 뭐지?
브로콜리.
아, 브로콜리는 잘 안 돼요. 힘! 우와, 진짜 잘하죠, 아저씨?
아기 보여주세요, 엄마.
어떤 아기?
아니, 아픈 아기 보여주세요.
아픈 아기 누구야? 아, 아까 의사 선생님들이 치료하던 아기 말하는 거야?
응.
응, 그 아기는 마네킹 아가였어, 수호야.
마네킹 아가 보여주세요.
마네킹 아가, 인형 같은 아가였어?
인형 같은 아가
그 아가 의사 선생님들이 다 치료해서 싹 나았대, 이제.
보여주세요, 엄마.
싹 나아서 집에 갔는데, 아가가?
보여주세요, 엄마.
집에 가서 볼 수가 없대.
볼 거야, 볼 거야, 볼 거야. 볼 거야.
그럼 수호 마음을 엄마가 사르르 녹여줄까? 수호야, 엄마 봐봐. 수호 마음이 녹는지 보자, 엄마. <laughs> 녹았어? 수호 마음이 녹아버렸어?
아저씨야, 추.
아저씨야, 수호? 수호 아저씨 보세요. 엄마 보세요.
이 수호 아저씨 마음이 녹았나? <laughs>
벌써 다 녹았어, 아저씨 맘이.
아, 이 수호 아저씨 마음이 벌써 다 녹았구나. 다행이다. 우와! 진짜 잘 자르지요? 왜? 아니, 수호 아저씨 방귀 꼈어요. 너무 크게 낀 거 아니에요?
응.
엄마 깜짝 놀랐는데요? 이렇게 엉덩이를 들고 꼈죠, 지금? 깜짝 놀랐는데요?
똑같네. 똑같네.
아이, 딴소리 하는 것 봐.
똑같네.
수호야, 이거는 뭐야? 브로콜리야, 옥수수야, 뭐야? 뭐라고 불러야 돼?
꼬또또.
옥수수라고 불러야 돼?
꼬또또.
이렇게 붙여놨네, 수호가.
아저씨 맛있게 먹으라고 엄마가 아저씨 맘이 자주자주 녹여줬지.
사르르 녹여줬지.